oblaka začu se očev glas. Ovo je sin moj i Njega slušajte. Slava tebi, Kriste, Kriste Bože, Bože, kralju slave vječite. Gospodin svama. Čitanje svetog evanđelja po Slava te i U one dane povede Isus sa sobom Petra, Ivana i Jakova, te uziđe na goru da se pomoli. I dok se molio, izgled mu se lica izmijeni, a odjača sjajem zablista. I gle, dva čovjeka razgovarahu s njime, bijahu to Mojsije i Ilija. Ukazali se u slavi i razgovarali s njime o njegovu izlasku, što se do skora imao ispuniti u Jeruzalemu. No Petra i njegove drugove bijaše sladao san. Kad se probudiše, ugledaše njegovu slavu, i dva čovjeka koji stajahu u I dok su oni odlazili od njega, reče Petar Isusu, Učitelju, dobro nam je ovdje biti. Načinimo tri sjenice, jednu tebi, jednu Mojsiju i jednu Iliji. Nije znao što govori. Dok je on to govorio, pojavi se oblak i zasjeni ih. Ušavši u oblak, oni se prestrašiše a glas se začu iz oblaka ovo je sin moj izabranik njega slušajte i upravo kad se začu glas osta isus sam oni su šutjeli i nikomu onih dana nisu kazivali što su vidjeli

방금 우리는 예수님의 변모, 매우 흥미로운 사건을 들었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변모를 보고 예수님의 세 명의 제자들은 깜짝 놀랍니다. 당신의 스승께서 변하신 모습을 봅니다. 그분의 모든 천상적인 놀라운 찬란함을 보게 됩니다. 천상의 영광을 그들은 그 자리에서 만납니다. 그래서 그들은 즉시 땅으로부터 밖으로 나가서 천국의 영광을 맛보는 듯합니다. 대단한 기쁨을 맛보았습니다. 베드로는 이 사건을 너무나 좋아했기 때문에 거기에서 영원히 남아있기를 원했습니다. 그 천상의 현실은 모든 것을 넘어서기 때문입니다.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이 지상의 어떤 것보다도 비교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오늘 복음의 예수님의 변모는 우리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는 것일까요? 이것은 천상의 현실. 그들은 경험했습니다 그들은 너무나 놀라워했습니다 그래서 그 경험을 계속 유지시키고 싶었습니다 그 차원에 남아있고 싶었습니다 영원한 그 행복, 기쁨을 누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완전히 황홀경에 빠져서 여기에 남아있자 세계에 천막을 짓자라고까지 합니다 그는 자신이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몰랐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들은 것처럼 모세와 엘리야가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모세와 엘리야는 모든 구약을 대표하는 두 예언자입니다. 그런 두 사람이 예수님과 전혀 다른 현실에 관해서 대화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곧 예루살렘에서 일어날 일에 관해서 대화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예수님께서 파스코의 어린 양이 되셔야 한다는 것, 고문당하고 죽, 십자가의 죽음을 당하셔야 한다는 이 대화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세 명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그 지상에서의 변모, 는 영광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반대였습니다. 그분의 고통과 십자가의 죽음에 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이세 명의 제자들 앞에서 변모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무엇인가 놀라운 기적적인 경험을 하게 하도록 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하늘의 경험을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의 신비로 그들을 이끌고자 했습니다. 이 사건은 아주 극적이면서 흥미롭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것은 그리스도 교와도 아주 큰 관계가 있습니다. 여기 있었던 제자들이 이 사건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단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뒤에야 그것을 깨달았습니다. 예수님의 가장 놀라운 최고의 경험, 부활 뒤에 깨달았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스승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러한 모든 십자가의 고통 뒤에 그 찬란한 부활을 맞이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찬란함입니다. 그리스도교의 교리는 용서이지 안가픔이 아닙니다. 그리스도교는 폭력으로 영원함에 도달할 수 없습니다. 사랑으로 도달합니다. 의로움으로 도달합니다. 이러한 메시지는 사실 이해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이것을 예, 집중하기가 훨씬 더 구현하고 집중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또 그러한 입장을 이해해 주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활동하시는 기본과 원칙은 분명합니다. 가장 먼저 예수님 스스로 그것을 구현하십니다 라틴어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아스페라다 아스라라는 말이 있습니다. 즉, 고통을 통해서 하늘에 닿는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매우 이상하고 어렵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그렇습니다. 이것은 영원한 진리입니다. 변하지 않을 진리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저 평범하게 당신의 변모로 하늘에 오르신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신성의 권능을 통해서 하늘로 오르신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였습니다. 고통과 모욕과 십자가를 통해서 하늘에 오르셨습니다. 이 메시지는 모든 사람을 위한 것으로서 이 시대에도 아주 적합합니다. 고통과 아픔은 의미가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현대 문명은 거의 대부분 이 고통의 가치를 잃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 되지 않은 사람들만 이러한 고통을 수락하고 살아갑니다. 그것은 복음의 정신에 의해서 질병을 받아들입니다. 혹은 사랑하는 사람들의 질병을 받아들이던가, 혹은 삶의 어려움을 복음정신으로 받아들입니다. 현대를 살아가면서 훨씬 더 쉬운 것은 자신들의 어려움을 보고 삶의 운명을 보고 저주하는 게 훨씬 더 쉬울 수도 있습니다. 자신... 내게 일어난 일들을 저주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십자가가 무겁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자신들의 자신들을 짓누른 고통을 견딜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중에 정말 극수수의 사람들만이 그 십자가를 인정하고 수락합니다 그것을 어떤 단죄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정화, 영원함을 위한 정화의 도구로 받아들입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우리 신자들은 이런 우리가 정말 사랑하는 우크라이나 전쟁을 이런 관점에서 볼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 이 고통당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사람들을 반대한 이러한 전쟁은 완전한 나치즘과 폭력에 의해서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의 이라는 전쟁을 보십시오. 그러나 절대로 증오하지 말아야 합니다. 복수하려고 하지 말아야 합니다. 물론 자신들의 조국, 조국을 사랑하기 때문에 끝까지 지킵니다. 방어합니다. 그래서 이 애국 정신을 가지고 조국을 지킵니다. 그러나 그 원수들을 향한 증오심이나 복수심을 갖지 마십시오. 모든 사람들에게도 말씀드립니다. 지상의 모든 착한 사람들에게도 말씀드립니다. 이 전쟁이 끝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그곳에 평화가 다시 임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복되신 동정마리의 평화와 모호 후께 기도해서 전쟁으로 인해서 이 잔인한 전쟁으로 인해서 고통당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평화를 주시고 용서할 수 있는 힘을 주십사 기도해 주십시오. 그래서 사람들의 마음과 생각을 바꾸게 해 주십사 청합시다. 이 잔인한 전쟁을 시작한 그 사람들의 생각을 바꿔 주십사 청합시다. 이렇게 전쟁을 시작한 사람들은 평화나 화의 정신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우크라이나를 위해서 여러 다양한 방법으로 그들을 도와줍시다, 형제자매 여러분. 그리스도의 복음은 매우 어렵습니다. 특별히 이 시기에 그분의 뜻을 받아들이는 것이 굉장히 어렵고 구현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구현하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 원수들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합니다. 이 원수들은 다양한 가짜 뉴스들을 우리들에게 퍼뜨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우리들의 나라에 무기를 가지고 침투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평화로운 사람들이 살고 있는데, 바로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정신입니다. 평화입니다. 사랑으로, 즉, 증오가 아니라 사랑으로 대적해야 합니다. 증오로는 어떤 것도 해결할 수가 없었습니다. 증오로, 증오로 나간다면 또 다른 더 강력한 증오가 앞장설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나를 따라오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나를 따라와라. 라는 것은 그분의 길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자비와 용서의 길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증오와 살인의 길이 아닙니다. 특별히, 여러분처럼 생각하지 않는다고 해서 그들을 박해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고방식이 다르다고 해서 그들을 왕따시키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을 미워하는 것이 아닙니다. 십자가야말로 그리스도계의 중심입니다. 가장 심오한 우리들의 신앙의 신비입니다. 또한 가장 받아들이기 어렵고 실현시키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십자가를 십자가를 다른 사람으로부터 다른 사람들에게 맡기지 말아야 합니다. 그 십자가를 그러하고 단식하고 다른 사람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내가 죽고 내가 단식하면서 다른 사람들이 먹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따라가는 것, 그분의 죽음을 따라가는 것, 그리스도 곁에서 살아가고 있었던 악한 사람들, 선한 사람들 이 모든 것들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어떻게 살았는지 보아야 합니다. 그들의 운명이 어때했는지 보아야 합니다. 그렇게 할때 우리들의 스승이신 그분과 함께 영원한 삶으로 들어가고 그분께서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들도 그분을 따라가면서 부활하게 될 것입니다. 제가 강론을 늘 마치면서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복음 정신을 다시 한번, 희생 정신을 다시 한번 깨워야 합니다. 당연히 그것은 고통과 희생이라는 가치를 다시 깨워내야 합니다. 여러 다양한 방법으로 말입니다. 그래서 고통 자체로서는 의미가 없습니다. 고통이라고 하는 것은 고통을 통해서 부활로 나가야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가능하다면 그 고통을 피해야 되겠지만 그 고통, 온다면 우리는 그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우리 것이라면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느님의 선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단죄로 하느님의 단죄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고통과 불의를 대항해서 싸우는 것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의무이기도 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이 의무입니다. 우리 모두는 함께 해방을 위해서 협력하고 모든 인간 존재의 구원을 위해서 일하도록 초대받았습니다. 또한 우리 모두는 도움을 필요로 하는 이들을 돕도록 초대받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들의 형제자매들, 그래서 자신들의 집에서 쫓겨나야 하고 피난민이 돼서 떠돌아야 하는 이 우크라이나. 신자들을 위해서 도와야 할 때입니다. 그들은 정말 무서운 최신식 무기에 의해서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복되신 동정 마리아 평화의 모후께서 당신 아드님 앞에서 지상의 평화를 위해서 전구해주십사 청합시다. 특별히 우리들의 정말 사랑하는 우크라이나의 모든 국민을 위해서 기도해주십사 청합시다. 아멘.